20대의 갑신생 22세죠. 이분들은 뭐 공부 끄트머리에 와가지고 내가 뭔가 해놓은 것 같은데 절대 뭐 해놓은 것 같지가 않다 이런 생각들이 들어올 수 있어요. 근데 이번 연도는 도전을 했을 때 성취가 되는 한 해거든요. 길한 방향은 동쪽 방향이고 길한 색깔은 파란색이고 은색입니다. 자, 30대 34세 임신생들입니다. 이분들은 직업적으로 안정적이고 재물운도 조금 상승이 되는 그런 기회들이 와요. 남쪽 방향이 길하고요. 금색이나 빨간색이 이 사람들에게는 조금 길한 색깔입니다. 다음 80년생 경신생입니다. 스트레스 해소될 수 있는 일들을 조금 찾아서 힐링을 하셨으면 좋겠고, 길한 방향은 서쪽입니다. 길한 색깔은 노란색이랑 베이지 색깔입니다. 68년 58세 무신생입니다. 이분들은 안정을 조금 줘야 되기 때문에 초록색, 갈색, 녹색이 길한 색깔이고 방향은 북동쪽이 길한 방향입니다.